자, 포크 해봐. 스톱. 포크 좌측 우측하고. 팽개식 자동발입니다. 팽개식 자동발. 동시에 당겨봐, 동시에. 그 다음에 side shift. 자, 작업하기 아주 편리할 겁니다. 팽개식 자동발에 side shift까지입니다. 이 레버가 5개입니다. 레버가. 자, 보시면 레버가 이제 리프트, 요거는 리프트, 요거는 틸트. 이게 팽개식 자동발 한 좌측 우측. 그리고 요 끝에 하나 있는 게 side shift입니다. 지금 요게 가장 인기 있고 튼튼해 가지고 장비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디스플레이는 한국형으로 제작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디스플레이가 여기 위에 있습니다. 여기.